내가 볼게. 지금 팔만 보여.
지금부터 냄비에다 그냥 삶을게요.
으이, 으이.
고추장만 넣고 물 고추장을 넣자 그래 벌써.
언제 마.
울지 마요. 어, 먹어.
얘네 강정 혼자만 쓰는구만.
몰라.
마늘 대추 실컷 넣어.
다 넣었어.
너무 허전한데? 다 넣었으면 뚜껑 닫아. 이게 뭐, 물 너무 많은데?
아니, 졸으니까 이제.
뚜껑 닫아.
맛있겠다.
뭐뭐 넣었어?
전복?
아니, 전복 말고. 아,
아니, 닭발을 왜 넣었대?
닭발 넣으면 국물이 좋아져.
닭발.
원래 닭발로만으로도 육수를 내. 닭발 육수.
응?
완전 다 버린다. 전복이 다 떨어져.
응.
이래 해야지 알이 야들야들하지.
응, 그러지.
전에는 좀 질기더라, 아버님 꽁가지고 그런 거.
응. 엄청 오래 삶아야 돼. 특히 촌닭.
잘 봐봐. 전복 있는지.
닭발에 좀 안, 아, 안 보이게 저 밑 안으로 넣어버려라.
닭발까지 넣어야, 보여야 촌닭인지 확실해 보이지.
내가 싫어갖고. 냄비 부어버릴까 그냥 국물? 들어.
갖고 되겠어요?
왜 나 안 먹으면 돼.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거 하나 땡겨놔야 되겠다.
뭐가?
아버지 닭다리 주세요? 뭐 우리 저희 와이프 줄게요.
닭국물 줘?
음. 저 튀기만 하면 되잖아. 소금만 넣고 파랑.
안 쓰겠습니다.
음, 맛있어?
딱딱한 줘 줬어? 엄마 다른
응. 그리고 빨리 앉아서 먹어, 니. 음, 이게 까만색이다니.
내가 뜯어먹을게.
노란색 뭐야?
몰라, 이거 다리가 까만색이야, 살이.
이거 노란색 근데 이거 뭐야?
와, 이거, 이거 알, 알집 있다, 알집.
껍질.
여기서 달걀 나는 거야.
예? 탕
숟가락 여덟 개 가져왔습니다.
음. 어우, 다리가 엄청 야들야들하네.
소리 깨우려고 군대 기장나파래.
젓가락, 젓가락.
야, 좀 빨리 해야 되지 않아?
고춧가루 넣으면 되지. 이거 그냥 먹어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소금만 쳐.
고춧가루 안 해도 돼.
이거, 이거 패.
음.
안 씹어진 거 이거 패 끌고 이거 먹어.
와, 한 마리 엄청 크네. 매운 거야?
이거 먹어.
음.
이거
하나씩 쪽쪽 빨아봐야겠다.
먹어? 어. 아. 그거 먹어. 소금 해야 될 듯. 어? 응.
이거는 꼭꼭 찍어요.
음.
젓가락.
이거 아빠 거.
음.
숟가락 없나? 내 거다.
네.
갖고 가서 먹어.
네.
정수야. 이거 갖고 가서 먹으라고 국물 떠먹으려면.
아니, 거, 여기 소금 저기.
아, 여기 있어, 소금.
이거 굵은 소금 넣어야 맛있지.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식어져?
싱거워?
뭐 안 넣었어?
응, 응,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국물이 완전 노랗네.
아니, 이거는 수연이 먹.
상관아.
담배 내면 못하지.
남으면 <clears throat> 곰탕에다 싸서 놓게.
담배는 좋은 거 없고.
그러니까. 담배 좋은 거 없어. 근데 왜 펴?
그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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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백해무익.
그 뭐야?
백 가지 해로운 이로움이 하나도 없다. 백해무익.
근데 그건 아빠는
응?
왜 펴, 그거를?
이거 언제 끊으실 거예요?
아. 내년.
내년인 거지.
내년.
이쪽은 이거 잘 사왔네요.
복숭아요? 음.
나 그거 오늘 소리에 소리 그 동영상 찍고 있었는데 동영상 다시 돌려보니까 거기에 이모부가 담배 피는 장면이 포착돼 있어.
뭐 물 시켰대.
올려버려.
응? 아직 안 시켰는데?
나 안 시켰어. 두 가지, 두 가지로 시켜. 한 가지로 더 하면.
엄마, 아빠 나 노란색만
뭔 물?
엄마 물.
없으면 먹을 수 있는 거야.
노란색도 먹는 거야.
아, 나 노란색 싫어.
다 푹 가서 다 먹는 거야.
이거 노란색
벌써 설 지났어.
오케이. 나이스.
엄마 물, 니거 옷, 형석 빤스.
그거 잘라줘. 자, 고기.
오, 그걸 기억하네.
음.
엄마 물, 누나 옷, 형서 빤스. 덕경이 지갑 갖고 가. 알지?
뭐 오늘 갈라고?
응, 갈 거야. 할아버지한테 오늘 간다고 말해놨어.
아, 그랬어?
응.
음, 내일 올게요 이랬잖아.
해서 가야 돼.
아빠의 동의 따위 없네.
아, 저, 그래도 가까우니까 자주 가. 니들, 니들끼리라도.
언제 말했어?
어제.
그래.
어제 덕경이.
그 헤어질 때 내일 또 올게요 이렇게.
그 사람 내일 가야 돼.
음.
왜?
이.
근데 이거 진짜 누구 옷일까?
이거 이모 거라니까?
응?
뭐?
이거.
확실해?
이거 처제 거 아니야?
나이키요?
아니, 나이키 아닌데?
아니야.
이거, 이것도 나이키인가?
아니, 나이키 아니야.
봐봐.
여기 막 이런 게 없잖아.
없을 수도 있지.
내가 샀다가 이상해서 언니 준 거.
아니야, 일단 아니야.
뭐? 자기. 요거? 유리 너 왜? 아빠 왜?
술 한잔 먹었으면 밥, 밥 주라. 밥, 그 뜨끈뜨끈 뒤에. 어,
더 뒤어줘?
음. 그 애기 조심하고.
맛있어.
그래, 말아먹게.
꼭 다시 줘. 다시 끓일게.
음.
수란이 때 먹을 땐 좋은데.
이 김치 다 어디 갔어?
김치? 아빠가 다 먹었지. 자.
자. 음.
어, 진양주도 있네, 진양주. 걔는 거 뺏어 먹어야지.
음.
내일 병원 간가?
모레 갈까요?
모레 가더니 안 돼.
모레 저기 교수님하고 통화해야 돼요.
말 사람들은 말아. 여기다 퍼다가. 아, 모레요?
그래갖고 예, 모레 통화해서 그 멀리 약을 쓸 거니까 그러니까 통화 받아갖고 바로 이야기를 해갖고
박수현은 이쁜 사운드 하나 만들어줬다.
통화가 또 늦게 오면 또 우리 그것도
에이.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몇 시요?
제가 전화해야 돼요. 열한 시. 그 종이 약봉지 종이에 그냥 놔뒀는데 그 시간에 전화해. 그게 외래예요. 외래 진료.
이게 있어?
어차피 또 내일 금요일 날 가야 토요일 일요일 또 볼 수 있어. 매일 가는 건 아니고.
피 안 뽑겠지?
모르죠. 뽑을 수도 있죠. 겨, 지금 부수가 일주일이 또 지나고. 응?
아빠, 아빠, 애흥 됐다. 돼요?
힘들어도 힘들어도 피는 주기적으로 뽑아야 돼. 그래야 뭐 부족한 거 있으면 필요한 거 넣고 그러고.
그렇게 뽑아보면 피가 있단가?
자, 자. 엄마.
어, 서울에서는 하루에 한 번씩 뽑았어요.
피 때까지 있는 아이를 다 뽑아보자.
노란색.
없어.
응. 비켜, 비켜.
카메라.
조금 치고 하셔. 식을 거니까.
카메라를 좀 옮겨.
잘, 잘 먹어야지.
파 여기 있어.
파 넣지 마.
고기 남았어?
음.
어.
있어.
이거 엄청 크네.
아빠, 아빠 유튜브 제목 이름 뭐였지?
조금만 주세요. 안 좋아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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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